시간을 돌려 대학생 시절을 생각해 볼까요? 제 채널을 보시는 수많은 직장인분 중에서 대학 시절 내가 간절히 희망하던 전공을 공부했다고 말씀하신 분들은 얼마나 될까요? 고등학교 때 문과 혹은 이과로 나뉘어서 점수에 맞춰 대학 전공을 고르는 분들도 수두룩하죠. 추후에 복수 전공이나 부전공 형태로 자기가 좀 더 공부하고 싶던 전공을 경험해 볼 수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의 주제는 바로 나이와 공부입니다. 저는 대학 시절 전형적인 문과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니던 해외 대학의 경제학과는 점수를 낮게 주기로 유명했어요. 그래서 전공 고를 때 굳이 내가 좋아하는 분야더라도 저학점을 감당하긴 싫었죠. 그래서 또 다른 문과 전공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면 한국대 학생들도 상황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죠. 이십 대 대학생 시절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바로 학점 관리였을 겁니다. 높, 높은 학점에 치중하다 보면 무슨 결과가 나올까요? 저는 바로 내가 하고 싶어하는 공부를 못하게 된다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수학 과목을 듣고 싶어요. 그런데 이 강의엔 이공계 수강생도 많고 상대평가입니다. 과연 A를 받기가 수월할까요? 반대로 내가 좀 흥미가 덜 가는 문과 과목이 있어요. 제 학문적 발전엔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여기선 제가 A 플러스를 받을 자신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과목이 있다고 쳤을 때 당장 취업을 앞두고 학점을 비롯해서 스펙을 높여야 한다면 저는 무슨 과목을 들어야 될까요? 삼십 대의 공부가 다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일단 어딘가에 취업해서 돈벌이를 하게 되면 내가 새로운 공부를 시작함으로 인해서 발생할 불이익을 걱정할 필요가 없거든요. 예를 들어 내가 대학원에서 어려운 선형대 수학 과목을 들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물론 당연히 에이플을 받으면 기분 좋겠죠. 그런데 여러분은 정말 선형대수를 공부하기 위해 그 과목을 들은 거지 A 플러스를 받는다고 내신상의 변화가 생긴 건 아니잖아요. A 플러스를 받았다고 커리어에 이득이나 해가 되는 것도 아니고요. 돌이켜보면 우리가 이십 대 때 이런 과목을 듣기 어려웠던 이유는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출발선이 늦어서 그런 걸 수 있어요. 그저 취업을 위해서 전략적인 수강 신청을 했을 뿐이죠. 정리하면 삼십 대의 공부는 학점이나 취업에 걱정 없이 내 인생과 커리어를 위한 공부에 매진할 수 있다. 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